말씀으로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다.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찬양할 때 방송이 사고가 좀 있었죠. 우리 최근석 전사님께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이제 초보 운전입니다. 오늘 중고등부 수련회 관계로 한 목사님이 자리를 비우셔서 초보 운전이니까 너무 <laughs> 노여워하지 마시고 많이 격려해 주십시오. 제가 중간에 잠깐 잠깐 올라갔는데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laughs> 너무 애를 쓰셔요. 어, 이따가 예배 마치고 보시면은 수고하셨다고 격려도 좀 해 주십시오. 네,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다. 말씀 나눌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둑 어, 두실 줄 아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죠? 저도 어릴 때 바둑이라는 것을 한번 더 봤었는데 어, 쉽지 않더라고요. 어, 배우지 않는 이상 뭐 제가 하는 바둑은 두 개 놓고 중간에 끼어 있는 거 한 개 빼먹고 하여튼 세로로 빼먹고 하여튼 그 정도 수준의 바둑만 알고 있는데 어, 이 바둑 잘하시는 분들은 한 수만 딱 두니까 와르르르 다 어, 다른 집을 다 무너버리는 그 묘수가 정말 놀랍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 바둑에는 아다리라는 게 있죠. 그죠? 아다리. 뭔지 아셔요? 한 수만 잘 두면은 다른 이제 집까지 다 빼앗아 버리는, 예. 양쪽으로 막 다 빼앗아 버리는 그런 것들. 아다리, 그게 일본어인가요? 아, 일본어예요? 네, 하여튼 아다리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또, 어, 또 바둑에는요, 자충수라는 수가 있습니다. 자충수. 거기에 두면은 차라리 안 둔 것만 못하는, 그죠? 괜히 거기에 둬가지고 바둑돌을 얹는 바람에 멀쩡한 집까지 다 허물어져 버리는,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는 자충수라는 게 있습니다. 충분히 어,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충수를 둬버리면은 그냥 패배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어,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남유다 백성들이 이제 자충수, 바둑에서 이야기하자면 자충수와 같은 일들을 함으로써 멸망을 자초하는 그런 일들을 어, 겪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유다가 잘못 두었던 그 자충수가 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삶에도 혹시나 우리가 자충수를 두어가지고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없는가 잘 돌아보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삼 장 앞부분 이 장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장의 마지막 절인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은 인간은 그냥 한낱 먼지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냥 훅 불어버리면은 그냥 그의 인생이 끝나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라. 그의 코가 호흡을 멈춰버리면 끝나는 인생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바로 사람들이 자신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교만하였던 것, 그런 모든 영광들이 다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 그냥 끝나는, 그냥 한 개인으로, 개인의 무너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무너짐으로까지 연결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장에 들어와서 계속 그 인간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그 주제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 이 장에서는 인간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그런 주제로 이 장이 마무리가 되어졌다면은 삼 장에서는 이제 완전 모든 자연이나 문명이나 사회나 정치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그러한 사회 자체의 붕괴를 가져오는 심판, 그 심판의 원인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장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이 의지하는 것들을 제거하실 것이다 라는 예고를 하시면서, 예언을 하시면서 삼 장이 시작되어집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백성에게 임할 심판을 <clears throat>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부터 칠 절은 사회 체제, 어떤 사회를 멸망시키는 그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팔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그러한 심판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사회를 제, 어, 멸망시키기 위하여서 제거하시는 그 대상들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일 절에도 나오죠. 양식과 물을 제거할 것이다. 그가, 어, 어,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을 제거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 어, 그런데 이렇게 양식과 물을 제거하실 뿐만 아니라 이 절부터 또 계속해서 보면은요, 뭐 용사도 제거하시고 또 뭘 제거하죠? 요술자, 뭐 군사, 재판, 정치, 행정, 종교 삼 절까지 보면은요, 모든 것들을 어, 다 제거하신대요. 자, 이것들이 뭐냐 하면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였던 것들이거든요. 의지하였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해 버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 그러니까 어, 타락한 인간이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스스로의 힘으로 회복을 할 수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는 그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파멸해버리시고 제거해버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 절에 보면은 의지하는 것, 의지하다 이런 동사가 무려 네 번이나 사용이 되어져요. 그 의지의 대상이 일 절부터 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의지하는 것을 제거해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은 유다 백성들이 의지하였던 자충수와 같은 것, 스스로 멸망을 초래하는 그 의지하였던 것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일 절에서는요, 첫 번째 양식과 물을 의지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누구도 먹지 않고 물을 마시지 않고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일 절에 나오는 양식과 물이라는 것은요, 어, 인간이 생활, 생명을 유지하는데 최소한의 필요한 것들, 예, 최소한 양식과 물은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제거해버리시겠다, 없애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 물을 의지한다는 것은요, 당시 이 팔레스타인 고대 근동 지역에 도시가 새롭게 세워진 그런 문화들을 이해하면은 정말 더 처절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구약의 팔레스타인의 도시들은요, 대부분 어디에 세워지냐 하면은요, 산 위에 세워져요. 왜냐하면은 적군이 수시로 쳐들어오기 때문에 일반 평지에 어, 도시를 지으면은요, 금방 침략을 당하기 때문에 쉽게 침략당하지 않는 산 위에, 예, 거기에다가 어, 도시를 건설합니다. 그리고 또 어, 다른 도시는 어디에 세워지냐 하면은요, 한 도시가 있었다면은 그 도시가 무너졌잖아요. 폐허가 돼버렸잖아요. 침략으로 인해서. 그래서 오랫동안 방치되었다면은 그 무너진 폐허 위에 다시 또 도시를 세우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 그런 마, 그것은 어떤 말이냐 하면은요, 외적의 침입을 막을 수는 있을지는 몰라도 산 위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 위에 있었기 때문에, 도시 폐허가 된 그 폐허터 위에 도시를 또 세웠기 때문에 물을 구하기가 쉽지 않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침략자들이 도시를 포위하면서, 밑에서 포위하면서 샘의 근원을 막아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하면서 도시가 스스로 무너지도록 만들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도 생각해 보면은요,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식과 물 때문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런 사건이 삼십팔 년 광야 생활 동안 있었지 않았습니까? 메마르고 거친 광야에서 양식과 물은 정말 필요한 것이죠. 그러기에 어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하는 내내 양식과 물을 어찌 보면은 우상처럼 여기면서 어, 살아왔다라는 거죠. 광야 생활을 하였기에 그렇게 양식과 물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 충분히 어, 공감도 되어지고 이해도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들은 양식과 물에 집착하다 보니까는요, 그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그 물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어땠습니까? 그런 황량하고 메마른 광야 생활의 악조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비처럼 내리시면서 먹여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위를 터뜨려서 샘물이 터져나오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 양식과 물을 의지하면서 살아갔다라는 거죠. 그렇게 양식과 물에 여전히 집착하다 보니까는 광야 생활에서 반석에서 물을 내셨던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늘에서 비처럼 내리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지를 못하고 여전히 양식과 물을 의지하면서 여호와를 떠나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요소들, 양식과 물을 제거해 버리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양식과 물로 대표되는 세상을 의지했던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제거해 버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은요, 장차 아직은 이사야가 이때는 이제 멸망하기 전이었기 때문에요. 이사야가 장차 기근과 <coughs> 기근과 전쟁을 통해서 그들의 양식과 물이 끊어져서 결국은 멸망당할 것임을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때 이 양식과 물이 끊어지는 저주의 역사가 그대로 나타났거든요. 자기 자녀의 자기 자녀를 죽여서 어, 자녀를 삶아 먹고 삶을 영위하는 그런 일들이 유다 말기에 실제로 일어났었거든요. 자, 그러다 어, 그대로 이 언약이 이 약, 이 저주의 예언이 성취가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그 불을 끄기 위하여서 당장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찾으면서 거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는요, 다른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이 닫혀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것을 선택했을 때에 어떠한 결과가 일어날 것인가, 그것을 고민하지 않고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만 끄기에 급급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생각하지 못, 생각하지 못하고 지금 당장 내게 필요하고 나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서 내게 무엇이 있어야 되는가, 그것만 집중하다 보니까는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식과 물을 우상 숭배하여 우상처럼 섬겼던 것처럼 우상처럼 섬겼던 것처럼 우리들도 동일한 모습, 세상을 우상처럼 섬기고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를 멸망하게 했던 첫 번째 죄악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보다 지금 당장 먹고 살 물과 먹고 살 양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의지하는 그 우상들을 철저하게 제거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평안의 근원, 거짓 평안의 근원을 하나님께서 제거해 버리시겠다라는 것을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것이 그렇죠. 그죠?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는 달리 실제로 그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숭배자 자신의 안위를 추구하는 이기적인 욕망이 바로 우상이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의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생명, 나의 어떤 안위, 나의 어떤 평안을 위하여서 잘못된 세상의 거짓 것을 구하는 우리의 욕망들을 다 제거해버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이 우리를 멸망시키는 자충수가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유다 백성들을 멸망하게 했던 두 번째 자충수는요, 바로 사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 절부터 삼 절에서는 유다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을 의지하고 있었는지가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그들은 조금이라도 뛰어난 재주가 있는 사람이라면은 앞뒤를 가리지 않고 그 사람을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능력이 있는 용사와 전사, 재판관, 선지자와 같은 그런 사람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금하신 복술자들, 하나님께서 금하신 요술자들까지 이들은 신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했던 대상 중에 능란한 요술자들이 나와요. 자, 이 능란한 요술자를 직역하면은요, 전문적인 주술사라는 뜻입니다. 전문적인 주술사. 그러니까 이들은, 이 전문적인 주술사들은 어떠한 사람이냐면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숭구리당당, 숭당당, 수구수구당당, 숭당당. 하여튼 이런 화려한 주문을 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런, 예, 제가 알고 있는 그게 숭구리당당밖에 없어가지고 뭐가 또 화려한 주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수리수리 마수리 수구수구당당 숭당당, 하여튼 그런 화려한 주문을 가지고 사람들을 거짓으로 유혹하는 그런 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대신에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도 문제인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금하신 복술자들, 요술자들까지도 의지했다라는 것은요, 이들이 넘지 말아야 할 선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지 말아야 할 최후의 보류, 보루의 그 마지막 선까지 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받는 것을 거부한 것이고요, 사람의 뜻과 사람의 재주를 따라서 내 운명을 맡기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해 버렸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 또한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기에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 좀 뛰어나다 싶은 그 지도자들을, 용사와 전사들을 다 제거해버리신다라는 거예요. 예. 유다 백성들은요, 사사시대 이후로, 여호수아 시대 이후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거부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유다가 의지했던 그 모든 사람들을 다 제거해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사와 전사들을 다 제거해버리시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우리 사 절 말씀, 삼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보세요. 이 사 절에 나오는 소년들은요, 누구냐 하면은 결혼하지 아니한 청소년들, 청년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씀일까요?
아이들이 나라를 다스릴 정도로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제거해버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처럼 쉽게 말하면은 지금 이 자리에 제 딸 예람이가 있고 주성이가 있고 또 준하가 있고 저 뒤에 우리 보아스, 야긴과 보아스가 있는데 이런 아이들이 나라의 지도자로 세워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나라가 어떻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엉망진창이 되겠죠. 아이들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 탈룰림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단어는요, 바로 악의적인 행동을 하는 자들, 또 무자비한 자들, 잔인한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즉 유다는요, 어, 용사와 전사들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자기만 생각하는, 통제력도 없는 자기만 생각하는 아이와 같은 자들, 그리고 무자비한 자들에 의해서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성 가운데 세우신 각 분야의 권위자들을 제거하시면서 그 빈자리를 어린아이들과 같이, 아기들과 같이 우매하고 어리석은 자들, 자기만 아는 자들로 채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예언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될 때에 좀 똑똑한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은 바벨론으로 다 끌려가게 돼요. 다 끌려가게 되고 이 유다 땅에 남아있는, 예루살렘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어떤 아이, 사람들이냐 하면은요, 어, 하여튼 노인, 노인이나 또 장애인들이나 반란을 일으킬 힘이 전혀 없는, 그저 내일, 내일이면은 이 땅을 떠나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아무런 힘도 없는 자들, 그런 자들만 예루살렘 땅에 남아있게 될 것을 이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폐허가 된 예루살렘은 더 이상 지도자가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유다 사람들은 지도자를 찾으려고 육 절에 보면은요, 거리를 헤매다가 겉옷이 있는 사람을 지도자다라고 그렇게 여길 정도로 그냥 엉망진창인 그런 어, 시, 어, 세상이 되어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결과가 그냥 변변한 겉옷 한 벌 없는 그러한 어, 암울한 시대가 되었다, 궁핍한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은 어, 자기들이 겉옷조차도 없기에 겉옷 한 벌만 있어도 아, 당신 부유하니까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라, 어, 그런 시대가 되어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데 이러한 지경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유다의 반복되는 자충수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최대의 악하고 나쁜 습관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팔 절부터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멸망의 원인을 말씀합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멸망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었냐면요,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거룩하게 하신 땅이 바로 이 예루살렘이라는 땅입니다. 그런데 이 유다는 하나님, 어, 또 유다는요, 하나님이 다윗과 세우신 언약을 위해서 남겨두신 마지막 지파인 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과 유다의 주민들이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언어와 행위로 여호와를 거역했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은 영광의 눈을 범하였다라고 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면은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자, 이 영광의 눈을 범하였다라는 말에는요, 히브리어 마라라는 동사가 사용이 되어졌어요. 마라. 어디서 들어본 기억이 나죠? 마라. 예, 출애굽기 십오 장에 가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광야에서 헤매다가 마라라는 그 지역에 이르렀는데 물을 마시려고 하니까 샘물이 있길래 물을 마시려고 하니까는 물이 너무 써서 마시지 못해서 그 지역 이름을 뭐라고 불렀어요? 마라라고 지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 마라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은요, 반역하다, 거역하다, 도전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그 마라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 팔 절에서도 사용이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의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반역하였기 때문에 이들이 멸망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패망의 원인이 팔 절 말씀처럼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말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언어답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행하는 행위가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은 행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께 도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그러한 것들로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자충수를 의지하면서 더 교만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유다 공동체의 멸망의 모습, 반역적인 모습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져버린 비참한 공동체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무너, 이렇게 무너지는 유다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오늘 밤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크든 작든 우리도 자충수를 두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의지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나도 자충수를 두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앞에 현실적인 필요에 이끌려서 하나님 대신 세상을 의지하거나 따라가고 있는, 세상의 문화를 그렇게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모습들은요, 결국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자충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이런 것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이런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우리는 여전히 우리가 스스로 자충수를 두면서 이 멸망을 선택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떠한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라고 할지라도, 그런 위급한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둘 수 있는 최고의 한수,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둘 수 있는 마지막 신의 한수, 자충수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신의 한수가 <clears throat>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절대 잊지 마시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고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자충수를 두면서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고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clears throat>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 어, 마무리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처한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불을 꺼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신다고 할지라도 그 심판과 징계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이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일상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상을 살아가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함께.